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쭈녕입니다. 어, 제가 에스 이십일을 지금 보여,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유가 썸네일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어제 갤럭시 A52 이제 이게 언팩 행사를 했는데 뭐 칠 일은 그렇게 제껴두더라고. 일단 오 일을 제가 좀 유심히 보고 있는데 왜 오 일을 유심히 보고 있냐면은 이게 보급형이란 말이죠. 예, 보급형인데 어, 좀 에스 이십일을 산 사람들이 거기 댓글에 이제 이런 식으로 저도 이제 다른 분의 유튜브 구독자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 보는데 아, 에스이십일에 대한 얘기가 너무나 많은 거예요. 아, 그래서 너무 놀리고 그러셔가지고 좀, 아, 진짜 제 입장에서도 좀 열받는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일단 뭐가 뭐가 뭐 똑같은 것도 있고 다른 것도 있겠지만은 대부분 조금 틀린 거를 좀 얘기해 볼까 합니다. 뭐 똑같은 것도 얘기해 보고요. 그래서 일단 처음에는 카메라인데 카메라가 어, 울트라 와이드 이쪽 이제 이거 예를 들게요. 이제 울트라 와이드 이쪽에 십이 메가픽셀 에프 이 점 이, 그 다음에 이쪽이 메인 육십사 메가픽셀 high-res 뭐 에이에프 오아이에스, 여기가 이제 손돌방 그걸 들어간다는 거고, 그 다음에 depth 카메라 여기 여기 들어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에스엠피 뭐 에프 이 점 사, 저는 자세하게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만큼 좋겠죠. 그리고 이제 이쪽에 이제 그 디자인을 보면은 이쪽에 이렇게 섬으로 돼 있잖아요. 이쪽에 뭐 마크로, 마이크로, 뭐 오엠 뭐 이렇게 네 개가 있어요. 그래서 쿼드, 쿼드. 그래서 일단은 뭐 화소수가 전부가 아니고 카메라 개수가 전부는 아니지만은 갤럭시 에스 이십일보다 벌써 카메라가 하나가 앞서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에서 지금 굉장히 열받는 일이고, 그 다음에 제가 정말로 이제 이 에스 이십일을 사서 너무 싸다고 좋아했던 게 백이십 헤르츠인데 그 백이십 헤르츠 자체도 여기 이제 들어가 있어요. 뭐 파이브지 모델 들어가 있는데 저희 나라는 분명 파이브지 모델이 나올 겁니다. 왜냐면은 그렇게 팔아먹어야 되니까. 네. 파이브지라서 조금 아, 좀 여기서 너무 열받는 일이 발생하는 거예요. 뭐 백이십 헤르츠가 결국은 들어간다는 건데 뭐 좋아요. 이제 제가 만약에 이걸 안 사고 어 A52 어 괜찮게 진짜 잘 나왔네 그러면은 어 그걸 사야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걸 산지 얼마 안 됐는데 에이 오이가 나온다 그러면 열받죠. 저도. <laughs> S 시리즈 처음 사보는 건데 너무 열받잖아요. 그리고 뭐 스테레오 스피커에 돌비 애트모스. 아 <laughs> 제가 어제 그 다른 영, 다른 구독자님, 아니 그, 그 유튜버님 그걸 봤는데 언팩을 봤는데 너무 열받더라고요. 계속 나오는 게. 좀 이렇게 기뻐해야 되는데 <laughs> 배가 아프더라고요. 예. 그리고 뭐, 뭐, 이 보안 정책도 그 뭐 사 년 보장해준다는 그 얘기도 있고, 그 다음에 뭐 백이십 헤르츠 나오고 뭐 마이, 이게, 이게 좀 중요해요. 마이크로 에스디가 카드가 지원이 돼요. 보통 유심 슬롯을 열어보면은 이거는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가 지원이 안 되거든요. 근데 그건 됩니다. 얼마나 열받아요. 솔직히 말하면 최대 일 테라까지 확장이 가능하다는데 이건 이백오십육 기가에서 뭐 여기서 더 여기서 에스디 카드를 뭐 추가하지 않는 그런 게 없어가지고 못해요. 그냥 이백오십육 기가만 써야 돼요. 아, 물론 이백육십 기가도 충분히 씁니다. 근데 이 꼬꼬의 차이가 또 크잖아요, 여러분들. 솔직히 말하면은. 네. 그래가지고 그런 부분에서 제일 열받는 일이고, 뭐 배터리도 얘가 사천 밀리암페어인데 그거보다 오백 밀리암페어 더 좋아진 사천오백 밀리암페어. 그리고 뭐 방수는 저는 뭐 이거는 들어가도 안 들어가도 좋은데 어쨌든 급 나누기를 좀 해줘야 되지 않나 싶은데 아이피 육십칠 등급 들어간다고요. 이게 아이피 육십팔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그런 거는 좀, 아, 제가 너무 지금 이제 어쨌든 뭐 좋은 영향인데, 좋은 영향인데 제 이거 에스 이십일을 산 입장에선 좀 억울하죠. 네. 그리고 뭐 마이크로 에스디, 그리고 뭐 전면은 punch hole 디스플레이고 뭐 보안이나 이런 건 거의 비슷하고, 그리고 여기는 여기 보시면은 이제 C타입밖에 없잖아요. 근데 거기는 이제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단자가 들어간대요. 그러니까 좀, 아니 덜 넣어주면 덜 넣어주지 뭐 더 넣어주고. <laughs> 예, 뭐 그렇고, 이제 가격이 문제인데 가격이 유로로 사백이십구 유로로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파이브지 기준으로, 오이 기준으로. 그러면은 그거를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계산을 뭐 정확히는 안 해보고 그냥 이렇게 제가 어림잡아서 얘기하면 한 오십오만 원? 오십오만 원에서 육십만 원 선일 것 같은데, 그 선에서 좀 뭐 할인받고 뭐 하고 그러면 더 싸게 구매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거는 정말 좋은 것 같고, 아 <laughs> 진짜 너무 열받습니다, 여러분들. 네. 그리고 또 이게 진짜 좀 너무하다. 이게 제가, 제가 죄송합니다. 자꾸 불만만 얘기하는데 여러분들도 제 마음을 좀 공감을 해주실 거예요. 저 있잖아요. 이거 어디 갔어? 충전기. 뭐 쿠폰 이거 줘, 줘서 구매를 했는데 이거 만 사천 원에 구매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거기서 뭐, 어, 씨 투 에이긴 하지만은 어댑터를 넣어준다 그래요. 그러면은 와, 진짜 너무한 거야, 너무한 거. 그리고 이십오 와트 충전도 지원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케이블 이제 그 외국 영상을 보니까 이어폰도 지원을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laughs> 아니 그럴 거면 <laughs> 지금 S 시리즈 산 사람들만 호구 아닌가, 이 정도면 진짜. 그 말이 맞는, 맞다고 인정하고 싶지 않은데 정말 맞는 얘기가 돼버려가지고 아, 너무 열받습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이제 그 이 화면 크기도 지금 육 점 이 인치잖아요. 뭐 충분히 크고 좋은데 육 점 오 인치의 풀 에이치디 플러스, 얘도 풀 에이치디 플러스예요. 아몰레드 디스플레이예요. 그러니까 와, <laughs> 진짜 으, 진짜 화가 여기 머리끝까지 치밀어 올라가지고 막, 어, 어제 잠도 못 자고 막 새벽 한 시까지, 원래 저 한 열한 시쯤 자는 사람인데 열한 시, 열한 시 반에 자는 사람인데 어제 새벽 한 시까지 막 부글부글 와 이래가지고 아, 좀 너무하다 싶습니다, 이번에는 진짜. 그래서 S, 진짜 S 시리즈 산 사람들만 호구예요. 예. 이게 너무한 거예요. 뭐 가격이 s 이십일 제가 기준으로 뭐 payback 이런 걸 받았다 쳐도 그래도 한 육십오만 원, 칠십만 원 주고 뭐 이것저것 팔고 해가지고 한 칠십만 원, 육십오만 원 정도에 산 건데 아, 좀 너무합니다, 진짜. 네. 그래서 A 잘 나오면 좋죠, 당연히. 저도 좋은데 이제 제 계속 말씀드리면 왜 내가 S 시리즈를 처음 샀는데 그 처음 사는 이런 엄청난 이런 것들 좀 안 주고 왜 그런 것도 주냐. 아, 진짜, 진짜 안 주다가 주면은 서운한 건데, 네, 주다가 안 주면 서운한 건데, 여기에 거기도 보니까 뭐 케이스도 있더라고요. 네. 그러면 환경보호, 무슨 환경보호 쪽은 왜 얘기를 한 건지 참 그런 부분에서는 하, 진짜 좀 너무하다 생각 싶습니다. <laughs> 그래서 어, 오늘 영상은 넉누리가 돼버렸는데, 거, 이제 비교 영상은 아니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데 뭐 디자인은 제가 직접 보지 않아서 이거 이게 더 예쁘다 이건 아니에요, 절대. 근데 에스 이십일이 조금 더 <laughs> 아 진짜 내가 이거 여러분들께 참 제가 마음이 아파가지고 에스 이십일이 좀 더 낫다고 표현하고 싶은데 그런 거 굳이 신경 안 써도 되지 않아요? 솔직히 말하면 저 디자인도 보는 사람이긴 한데 요번에 에이 오십이도 굉장히 잘 나왔거든요. 예쁘게 나왔어요. 보니까 거기 또 글라스틱이더라고. 뭐 헤이즈 공법의 글라스틱 얘랑 똑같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런 부분에서 좀 너무 너무합니다. Awesome Blue, White, 그 다음에 Awesome Violet, Awesome Black 이런 식으로 나온다 그래요. 네, 이렇게 하고 결론을 말씀드리면은 뭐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전 개인적인 기준으로 에스 이십일이 좀 더 예쁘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인데 불구하고 에이 오십이를 구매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에이 오십이가 뭐 자급제를 구매하셔도 좋고, 근데 이번에는 에이 오십이면 저는 통신사도 나쁘지 않다고 봐요. 예. 선택 약정으로 구매해버려서 기기값도 조금 지원받고 선택 약정으로 이십오 퍼센트 예를 들어서 최저요금제 써도 될 것 같거든요, 이번에. 네. 왜냐면 플래그십이 아니니까 조금 지원 좀 덜 받아도 차라리 오만 오천 요금제 쓰는 게 훨씬 나을 거예요. 그러면 사만 원이니까 대략적으로 뭐 기기값이 그 얼마가 나올지 모르겠네요. 예. 그래서 기기값을 예를 들어서 한 조금 지원받고 뭐 하고 그러면 진짜 싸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께 에이 오십이를 구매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에스 이십일도 정말 좋은 폰인데 삼성이 이렇게 좀 치사하게 이런 식으로 나온다 그러면 저는 에이 오십이 저도 그러고 싶어요. 그래서 어떤 분이 최고의 방법을 말씀해 주셨는데 거기 댓글 보면은 에스 이십일을 팔고 이걸 써라 이러는데, 그 칩셋은 당연히 에스 이십일이 좀 더 좋지 않냐 말씀을 해주셨는데, 음, 저같이 게임을 안 하고 당연히 게임도 안 하고 예, 하드한 작업도 안 하고 그런 유저가 아니라면 저는 굳이 에스 이십일을 가라고 말씀드리고 싶진 않아요. 예. 얼마 전에 어제죠, 어제 에이 삼십이도 왔는데 괜찮더라고요. 이번에 진짜 잘 나왔더라고요. 에이 삼십이도 괜찮은데 확실히 그건 있습니다, 여러분들. 뭐 그거는 다 개인차가 있겠지만 카메라 화질 부분에서는 좀 차이가 커요. 예, 그래서 에스 이십일 쪽에 카메라가 되게 잘 나왔는데 에이 오십이가 얼마나 카메라가 잘 나오느냐에 따라 카메라를 찍는 분들은 S 시리즈로 가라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근데 이 정도면은 저는 A 시리즈로 가라고 하고 싶어요, 무조건. 네, 그래서 S 시리즈 좀 고민하시고 계신 분들은 S 시리즈로 가지 마시고 디자인 이런 거 필요 없고 이러시면 A 시리즈로 가세요. 어차피 얘네가 이렇게 한 거면 S 시리즈 그걸 좀 포기하지 않았나 또 싶기도 해요. 예, 이 정도면. 예, 뭐 포기라기보다는 뭐라 말씀드려야 되지? 아니 이렇게 급 나누기도 제대로 안 돼. 아, 그리고 무선 충전 안 된다는 얘기가 있는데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무선 충전 하시는 분들 꽤 있으실지 모르겠어요. 저는 안 하거든요. 한 번도 안 했어요, 거진. 네. 그래서 그래서 뭐 무게나 이런 거는 조금 더 무겁겠죠. 약간 뭐 육 점 오 인치기도 하고 이것저것 뭐 에스디 카드도 들어가고 그랬으니까 이게 스펙상으로는 백육십구 그램인가 그런데 뭐 제 거는 좀 더 무겁으니까 뭐 그렇고. 그래서 글쎄요, 무게는 백팔십구 그램 나오네요. 백팔십구 그램. 그럼 한 이십 그램이 무거워요. 그거를 감안하셔서 구매를 하시는 거를 권해드리고, 어, <laughs> 저는 백이십 헤르츠는 안 들어가길 바랬거든요. 사실 배 아파가지고. 네. 아, 나 s i십일 샀는데 이게 뭐가 돼? 그러면 왜, 왜 이걸 산 거야? 라는 거의 자책감 비슷하게까지 들어가지고, 예. 그래서 저는 요번에 A 시리즈로 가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A 시리즈가, 근데 나와봐야 알 것 같아요. 근데 또 그 모든 게, 그게 또 말은 그렇게 하는데 막상 나오면 별거 없지 않냐, 뭐 이런 문제도 있을 것 같고 그러긴 하는데, 지금 상태로 나온다 그러면 저는 A 시리즈로 무조건 가라고 하고 싶고, S 시리즈도 예쁘긴 한데요, 여러분들. 이쁘긴 한데, 저렇게 A 시리즈 저렇게 나와버리면 저는 아우씨 A로 가지. 예. 그래서 원래는 저는 보급형을 잘 안 가는 사람입니다. 근데 A 시리즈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예. 이번에 작년에 에스이가 너무 좀 파격적으로 나와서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 그리고 이제 뭐 제가 뭐 동향을 조금 조금씩 알지만 정확히는 알지 못하는데, 좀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스마트폰이 일 위가 아이폰 십일이었고 이 위가 아이폰 에스이였대요. 그래서 요번에는 삼성이 좀 그거를 이제 탈환하려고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A 시리즈 나오는 거 보면은 제가 구할 수 있으면 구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